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Jordan입니다. 오늘은 내년 일월에 오를 주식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시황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자발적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예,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좋은 컨텐츠가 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 사사칠 구일공공육사 육일공공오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어려운 와중에도 여러분 자율 구독료 덕분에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JD부자연구소 오 기, 어, 공지를 합니다. 예, 오, 오 기, 어, 부동산하고 주식 강의를, 어, 요번 주에 모집을 하니까요. 어, 그 아래 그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로 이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예, 구글에서 JD부자연구소 치시면 나오고요. 음, 피씨나, 어, 모바일 그 유알엘은, 어, 제가 이제 그 동영상 밑에 링크로 걸어놨으니까 링크를 보고 이제 따라오셔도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그 미 부양책 때, 어, 변종 코로나 주가 혼조 채권 달러, 어, 올랐다, 어, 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어제는 나스닥이 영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어, 영 점 삼구 퍼센트 내렸고요. 다우지수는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어, 다우지수가 오른 것은, 어, 나이키의 호실적으로 인한 어닝 서프라이즈 덕분입니다. 어, 나이키가 오른 것이 이상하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나이키야말로 재택근무의, 어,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외부에서 운동하던 사람들이 운동을 못하는데 왜 나이키를 살까? 어, 이유는 홈트레이닝을 할, 하려면 운동화, 운동복을 새로 사야 합니다. 어, 집에서 운동하는데 밖에서 운동하던 것을, 어, 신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 사야 하니 매출이 뛰었던 것이고요. 중국의 내수 부양책으로, 어, 이 위안화 가치가 올라가니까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가 떨어져서 브랜드 있는, 음, 나이키의 매출이 올랐던 것입니다. 어, 게다가 앞으로 전망도 나쁘지가 않아서 나이키는 어제 사 점 구일 퍼센트 올-, 올라서 마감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은행 주가가, 어, 내년 일 분기에 내년 일정 규모의 자사주 매입이 허용된 데 힘입어 올랐다. 음, 제이피모건 주가는 삼 점 칠오 퍼센트, 어, 골드만삭스는 육 점 일 퍼센트 급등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은행주의 강세죠. 어, 자사주 매입을 허용을 하면서 다우지수에 편입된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두 개 은행주들이 모두 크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다우지수는 나이키의 상승과 은행 주식 덕분에 올라서 마감한 것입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메인 이슈는, 어, 영국의 변종 포, 어, 코로나 바이러스 등장입니다. 어제 미국 선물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영국에서 발생한 변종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음, 영국에서 변종 코로나 어, 십구가 확산하면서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가 부상했다라는 건데요. 뭐 봉쇄 조치를 하고 난리가 났죠. 어, 그러나 과학자들의 해명으로 잠깐의 하락으로 끝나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어, 과학자들의 해명은 지금까지 백신의 내성을 지닌 단 하나의 변종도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엠알엔에이 방식이기 때문에 뭐 화이자나 아니면 모더나 백신이, 어, 지금 새로 변종도, 음, 어느 정도, 어, 그 효과가 있을 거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따라서 미국의 삼 대 지수는 한 시간만, 어, 낙폭을 크게, 어, 한 시간 만에 낙폭을 크게 줄였습니다. 결론은 변종 바이러스는 초반, 어, 지수를 크게 움직였으나, 어, 현재는 찻잔 속의 태풍으로 소멸해 버렸습니다. 어, 지수 소멸이죠. 어, 두 번째는 서브 이슈입니다. 예, 서브 이슈는 이제 경기 부양책하고 백신인데요. 어, 이제 경기 부양책과 백신은, 어, 더 이상의 이슈로, 어, 부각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것은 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죽고 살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어, 이 이슈로 주가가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이다, 아, 라고 보인다라는 거죠. 어, 다만 백신은, 어, 영국발 변종 바이러스가 치명적인 감염률과 살, 살상력을, 어, 보이지 않는다면, 어, 더 이상, 어, 파워는 없을 것이다, 어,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관련되어 올랐던 주식은 내려가거나 횡보하는 것이 맞습니다. 부양책에는, 어, 추가 실업급여 지원과 미국인에 대한 현금 지급 방안이 포함됐다. 어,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다음 주에 곧바로 미국인에 대한 부양현금이 지급될 수 있다고 밝혔다. 음, 다만 이번 이제 부양책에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어, 느낀 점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어, 앞으로 경기 부양책 통과는 힘들다라는 얘기입니다. 부양책이 코로나기에 어, 쉽게 엄청난 금액을 부양한 것이지 앞으로 다시 경제 위기가 온다면, 어, 공화당 때문에 쉽게 경기 부양책이 힘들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가 왜 지수가 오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까? 그 엠디디가 오십오 퍼센트까지 빠졌죠. 어, 그것은 바로 경기 부양책이 통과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 그때는 정확히 금융위기를 일으킨 주범이 있었죠. 어, 따라서 그 주범을 위해 돈을 푼다는 것이, 음, 국민 정서상 맞지가 않아서 경기부양책 통과가 안 되면서 주가는 폭락에 폭락을 거듭했습니다. 어, 그러나 이번 코로나 위기는 돈을 풀면서 위기를 벗어난 것은, 어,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경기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기부양책 통과가 힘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음 위기 때는 이번 위기를 보고, 어, 주식을 팔지 않고 존버를 한다면, 어, 경기부양책 통과가 안 되어서 아무, 아마도, 음, 마음고생이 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음, 주범이 있을 경우, 그러니까 코로나처럼 이제 주범이 없을 경우는 뭐 경기부양책이 통과가 돼도 많이 오르겠지만, 어, 주범이 있는, 어, 위기일 경우는, 어, 경기부양책 통과가 안 되기 때문에 아마도 크게 떨어질 것이다, 어, 라는 거죠.
어, 두 번째는 블루 웨이브가 아니라면 더 이상 경기부양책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블루 웨이브란 어, 민주당이 대통령, 상원, 하원을 모두 장악하는 것입니다. 이번 오, 이번 어, 일월 오일에 조지아주에서 어, 미국 상원 선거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민주당이 사십팔 석, 공화당이 오십 석입니다. 어, 조지아주 상원 선거에서 민주당이 두 석을 다 갖고 가면 어, 블루 웨이브가 가능합니다. 어, 물론 대통령 선거에 변수가 있지만 어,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상원 선거에서 어, 공화당이 한 석이라도 가져가면 블루 웨이브가 가능하지가 않고 어, 경기부양책이 더 이상 통과되기가 힘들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공화당이 상원을 잡는다는 가정하에 어, 더 이상의 어, 경기부양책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로 인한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금, 비트코인이 더 이상 오르기 힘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달러 가치가 떨어져서 어, 금, 비트코인이 어, 그동안 올랐지만 달러 가치 훼손은 이미 시장에 반영되었기 때문에 금이나 비트코인은 더 상승 탄력을 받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떨어, 음, 횡보하거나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것이고요. 오를 수도 있지만 어, 상승 탄력은 어, 현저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금은 그 전서부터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재료 소멸로 인해서 어, 상승 탄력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흥국의 주가가 더 오르는 것은 힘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국의 달러당 원화 환율이 이틀 연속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천백 원대를 어, 회복을 했죠. 어, 외국인이 주식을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동안 워낙 미국 시장이 개판이고 달러 가치 훼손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신흥국, 특히 이제 한국이나 대만이나 중국 등에 어, 돈이 많이 몰렸습니다. 어, 그렇다고 이제 돈이 앞으로 딱 끊긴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다만 환율의 급격한 하락은 어, 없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천백 원대에서 뭐 천 원대, 구백 원대 이렇게 어, 더 급격한 하락은 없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경기부양책 통과가 더 힘들기 때문에 달러 가치 훼손이 힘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것은 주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어, 금융위기 당시에도 삼조 오천억 달러를 풀었지만 한국은 이천구 년도에 바짝 오르고 어, 그 다음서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천구백에서 이천이백 선을 오르내리면서 어, 박스피를 십 년간 뚫지 못했습니다. 어, 다만 풀린 돈이 어마어마한 만큼 어, 신흥국 어디로 쏠리느냐에 따라 신흥국의 주식은 더 오를 수 있습니다. 백신 이슈는 이미 끝이 났습니다. 따라서 백신 관련 주식은 이미 주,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고 백신으로 인해서 앞으로 좋아질 주식인 어, 여행, 여행에 관련 주식도 어, 반영이 되었습니다. 음, 앞으로는 실적이 주가, 좋아야 주가가 오릅니다. 어, 결론은 신규 부양책 백신으로 인한 주가 상승은 어, 기대하지 말자라는 얘기고 어, 달러 가치의 훼손은 지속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내년 일월에 오를 주식입니다. 두 번째 서브 이슈는 음, 어, 첫 번째, 음, 테슬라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 호재의 소멸입니다. 어제 테슬라의 에스앤피 오백, 어, 지수 편입 호재는, 어, 금요일에 모두 반영이 되었고요. 어, 테슬라는 어제, 어, 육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따라서 테슬라는 새로운 상승 동력을 찾아야 됩니다. 어, 그렇다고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테슬라가 이번 일월 실적 발표가 고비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시총에 빅테크 다섯 개 종목을 제외하고, 어, 다음으로 시총이 높기 때문입니다. 어, 따라서 그에 걸맞는 일월, 일월에 실적 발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면 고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테슬라를, 어, 추가로 매수하고자 한다면 테슬라의 실적 발표 이후로, 어, 미뤄두는 것이 조-, 좋습니다. 두 번째, 가치주의 상승 동력인 백신 경기부양책 등, 어, 이슈 소멸입니다. 여행, 관광, 항공 등의, 어, 가치주들이 더 오르려면 새로운 이슈가 있어야 됩니다. 주가 상승을 견인할 만한 동력 말이죠. 어, 그것은 바로 실적입니다. 그런데 내년 유월까지 예약 예, 그 여행 예약이, 어, 전무합니다. 그 코로나 백신이 풀린다고 바로 여행을 가지는 않을 듯합니다. 음, 내년 일월에는 말이죠. 음, 따라서 이 분기에는 분노의 소비가, 어, 들어간다면, 어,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 내년 일월까지는, 어, 주가 상승 동력이 없습니다. 어, 일월에 여행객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면 이 분기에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월 달에 좋아지진 않습니다. 어, 세 번째는 실적 좋은 빅테크의 선전입니다. 어, 빅테크라 하면, 어, 다섯 개의 기업을 말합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입니다. 어, 이들은 실적을 꾸준히 냈기 때문에 그동안 꾸준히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어, 비록 구월에는 고점을 뚫지 못하고, 어, 박스권을 유지하지만, 음, 일월에는 박스권을 뚫고 상승하리라 보-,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월이, 음, 그런 그 테슬라의 에스앤피 이슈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겹쳐지고, 어, 어, 굉장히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어, 구월에 이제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어, 상황이었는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해소가 됐죠. 어, 이 중에서도, 어, 페이스북이나 구글은 좀 힘들다고 보입니다. 예, 오, 주가 올라가는 게. 어, 일단 페이스북, 구글은 반, 반독점 이슈가 있어서, 어, 좋지 않은 흐름이 있습니다. 뭐 구글의 이제 첫 재판이, 어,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음, 반독점 이슈가 지속적으로, 어, 재판 결과라든가 아니면 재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뭐 좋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어, 게다가 얼마 전에 애플이, 어, 자신의 플랫폼에 올리는 앱에 대해서는, 어, 사용자의 데이터 사용 허가를 다시 받는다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 가뜩이나, 어, 평소 데이터로 인해서 안 좋은 감정이 있는 사용자가, 음, 페이스북이나 구글의 데이터 사용 허가를 해, 해줄지 의문입니다. 어, 그래서 페이스북이 애플에게 공개적인 저격을 했죠. 어, 그러나 페이스북, 구글에게, 어, 사용자들이 호의적이지는 않습니다. 페이스북은 자체적으로 데이터 사용 허가의 비율이, 어, 최악의 경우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이러면 광고 매출 하락은 치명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유독 페이스북의 주가가 요즘 안 좋습니다. 어, 구글도 별로 좋을 이유가 없어요.
아마존은 백신이 나오고 경제가 재개된다면 좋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온라인 쇼핑을 하던 사람이 오프라인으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면 어, 아마존의 일월 실적 발표 후에 다음 분기 실적을 낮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아마존의 주가는 상승이 어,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죠. 예, 떨어질 수도 있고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클라우드의 상승도 어, 재택근무들이 등이 어, 차츰 이제 출퇴근으로 풀리면서 어, 향후 전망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어, 같은 이유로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큰 부분을 차지하는 클라우드의 애저라든가 뭐 그 에스엔에스를 하는 어, 메시지 서비스를 하는 뭐 팀즈라는 음, 플랫폼, 온라인 플랫폼의 성장에 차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물론 백신은 내년 상반기는 지나야 아, 집단 면역이 될, 될, 되겠지만 아, 그래도 아주 나이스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면 남는 것이 바로 애플입니다. 애플의 자율주행차 도전의 의미라는 기사가 있, 어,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애플 자율주행차 프로젝트 AI 시대 어, 산업 소멸 어, 융합, 융합을 알리는 신호다 어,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애플이 자율주행차 시장에 도전한다. 목표는 이천이십사 년 애플의 배터리 기술이 자율주행차 시장 진입의 지렛대가 될 전망이다. 애플이 어제 어, 자율주행차 프로젝트에 도전한다는 기사를 냈습니다. 어, 저는 어, 애플이 자율주행차에 뚫어, 뛰어든다는 기사를 왜 하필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 그 다음 거래일에 어, 테슬라의 어, 그 거래일에 냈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이것은 테슬라 전기차에 대한 애플의 도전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앞으로는 플랫폼은 스마트폰에서 자율주행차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사람들은 사람들의 여가 시간을 뺏는 것이 바로 성장 동력이기 때문입니다. 어, 주가가 오르는 기업들은 사람들의 여가 시간을 빼앗, 빼앗아서 어, 주가가 올라갔죠. 어, 그래서 예전에는 책을 들고 사람 만나러 가는 것이 금기시 되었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책을 읽는 동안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어, 책을 읽는다는 행위는 무엇입니까? 예, 바로 이것이 이제 여가 시간을 빼앗는 행위죠. 어, 이것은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사람들이 어, 여가 시간을 크게 빼앗는 어, 기기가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 미지 영역에 있습니다. 바로 운전할 때입니다. 운전할 때는 라디오나 오디오만을 들어야 합니다. 어, 그러나 만약 자율주행차가 생긴다면 운전자의 시간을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플랫폼은 어, 스마트폰에서 자율주행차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보다 어, 자율주행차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차 플랫폼을 만드는 음, 그 기업은 스마트폰을 만들 수 있지만 스마트폰을 어, 스마트폰 플랫폼을 만든다고 해서 자율주행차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어, 애플이 스마트폰만 만들고 자율주행차를 등한시한다면 어, 테슬라는 애플의 시총을 뛰어넘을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애플이 어, 전기차를 만들면서 어, 테슬라의 자율주행차 플랫폼에 도전을 했습니다. 어, 사람들은 앞으로 자유, 자동차 시장이 현재처럼 많은 자동차 회사들과 경쟁을 하면서 파이를 나눠 먹는 시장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차 시대가 열린다면 대부분의 자동차는 어, 택시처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 자동차의 구십오 퍼센트는 주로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 퍼센트만이 움직이고 있어요.
어, 자율주행차는 오 퍼센트를 겨냥을 합니다. 어, 따라서 어, 자동차의 생산이 지금보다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줄어든, 어, 자동차 시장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자율주행차를 택시로 이용하게 됩니다. 어, 대부분의 수익은, 어, 운행 수입으로 일어난다라는 거죠. 어, 생각해 보십시오. 어, 택시를 타는데 그 택시가 그랜저인지 아니면 케이나인인지, 어, 브랜드를 보고, 어, 타는가라는 거죠. 예, 그냥 택시니까 타는 겁니다. 따라서 자율주행차는 안전하고 편안하기만 하면 되지, 어, 브랜드가 크게 필요 없습니다. 이러면 하나의 업체만 살아남습니다. 왜냐하면 택시는, 어, 많이 깔아놔야지 선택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거 무슨 뜻이냐? 이게 이제 많이 깔아놓으면, 어, 택시가 빨리 온다는 얘기가 됩니다. 시중에 깔아놓은 택시가 없다면, 어, 택시가 빨리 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단 일 분만 늦어도 그 택시 회사는 이제 망하게 된, 됩니다. 따라서 이 등은 적자만을 낼 뿐이고요. 음, 그래서 크게 줄어든 파이와 일 등만이, 어, 살아남는, 어, 몇 개의, 어, 자율주행차, 어, 택시만이 남게 됩니다. 어, 물론 국가별로 선택하는 브랜드가, 어, 따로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 북미와 유럽에서는 우버나 뭐 동남아에서는 그랩, 그리고 이제 브라질에서는 나인티나인이 잡았던 것처럼 말이죠. 어, 결론은 애플은 자율주행차와 전기차에 뛰어들므로써, 어, 미래 주가가 오를, 어, 새로운 성장을, 성장 동력을 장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애플은 삼십 퍼센트의 아이폰 발주를 협력업체에, 음, 함으로써, 어, 내년 일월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고를 했습니다. 음, 게다가 변종 바이러스가 크게 창궐하지 않는다면 앱, 앱스토어가 정, 정상적으로 열릴 것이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강한 애플이 상승 탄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내수를 이제 중국이 키우고 있음, 그, 있기 때문에 나이키도 요번에, 음, 어닝 서프라이즈를 하기도 했지만, 어, 향후 전망을 굉장히 좋게 했는데, 애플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굉장히 아이폰 십이, 어, 이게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죠. 파이브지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애플로서도 이제 나쁜 상태는 아닙니다. 음, 결론입니다. 결론은, 어, 내년 일월에 오를 주식은, 어, 애플이 가장 유력하다라는 겁니다. 어, 매뉴얼입니다. 어, 첫 번째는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기 전까지는 세계 일 등 주식은 떨어져도 팔지 않고 가, 가져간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나스닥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면, 어, 세계 일 등 주식은 떨어진 비율을 감안해서 남겨두거나 전량 매도 후 비율대로 말뚝을 받고 한 달 플러스 일을 기다린다. 어, 이 부분이 어려우시면, 어, 카페에, 어, 제가 자세히 써놨으니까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세 번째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한다. 어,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어, 자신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어, 포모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판 가격보다 단 일 불이라도 떨어졌을 때 전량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내년 일월에 오를 주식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제이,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어, 컨텐츠가 좋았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